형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이따가 방송 봐, 알았지? 이따가 뉴스 봐. 여러분, 제가 인사이동에 나가지고 항공, 유통, 물류 이쪽을 담당하게 됐어요. 인사이동 나고 이틀 차인데 오늘 갑자기 또 항공업계에서 뭔가 중요한 정책이 나온대. 나 진짜 항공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거든? 뭐 어떡해, 쓰라면 써야지.
출입문이 닫힐 때 무리하게 승차하시면 다칠 위험이 있으며.
이제 지금 전화 연결해야지. 바쁩니다. 근데 좀 더 러프하게 좀 길게 길게 해도 될 것 같아.
네.
특히 날아가는 거 같은 거, 날아가는 거랑 저기 항공기들 대기하고 있는 거 좀 더 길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네네. 어, 요, 음.
아, 근데 어차피 그림 많구나. 이 사람은 뺍시다.
네. 이런 진실문가 괜찮아요?
예, 네, 너무 굳이 많이 들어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네, 상은 PD, 저 전효성 기자인데요. 그 영상을 어디로 올려드려야 돼요? 프로그램 이름이 뭐예요?
그리고 중간에 통신지가 두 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기 보도정보 시스템에다가 들어갈 타이밍 같은 걸 넣어놨는데 그거를 좀 잘 맞춰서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토부는 연말까지 코로나 이전의 50% 국제선 복원을 목표로 해서 매달 주 300회씩 국제선을 증편하기로 했습니다. 10월에는 코로나 이전의 40%, 11월에는 51% 수준까지 회복될 전망입니다.
3단계에 걸쳐서 국제선 항공운항 편수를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만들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자세한 내용을 취재 기자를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효성 기자 연결돼 있죠?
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국제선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에는 총 3단계에 걸쳐 국제선의 항공편 운항을 확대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국제선 증편이 정부 계획대로 진행되면 10월에는 코로나 이전의 40%, 11월에는 51% 수준까지 회복될 전망입니다. 오는 5월부터는 김포, 양양, 청주, 무안, 제주공항의 국제선 운항이 시작되고 7월부터는 지방공항의 운영 시간이 정상화됩니다. 지금까지 뉴스 콘텐츠국에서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 아는 것도 없는데 기사 쓰려니까 죽겠습니다. 좀 전에 리포트 올렸습니다. 네. 라라라. 국토교통부가 오늘 발표한 국제선 정상화 계획에 따르면 오는 5월부터 매달 국제선 운항 편수가 주당 100회씩 늘어납니다. 이번 조치로 항공업계는 일단 숨통은 트였다면서도 이번 조치로 항공업계는 일단 숨통은 트였다면서도 완벽한 회복까지는 갈 길이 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남은 복병은 고공행진 중인 국제유가입니다. 항공업계는 유류할증료를 역대 최고 수준까지 올리며 손실보상에 특히 해외에서 입국할 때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하는 PCR 음성 확인서가 걸림돌입니다. 국제선을 증편한다 해도 방역 조치가 완화되지 않으면 여객 수요가 늘어나는데 한계가 분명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남은 복병은 고공행진 중인 국제유가입니다. 막혔던 하늘길이 2년 만에 다시금 열릴 채비를 하고 있지만 막혔던 하늘길이 2년 만에 다시금 열릴 채비를 하고 있지만 정상적인 항공 수요를 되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경제TV 정상적인 항공 수요를 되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 오는 5월부터 매달 국제선 운항 편수가
일단 숨통은 트였다면서도 완전한 회복까지는 갈 길이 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겁니다. 특히 해외
해외에서 입국할 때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하는.
신고하고
거기다.
그래서 확인서를 첨부를 해서 이제.
네, 거기. 오는 5월부터 네, 오는 그 다음에 저기 다음 장까지.
여기서부터 통시지.
2단 PCR 음성 확인서가 걸림돌입니다. 국제선 그래 딱 두 컷이다.
이게 딱 맞는 것 같은데?
두 컷으로 하는 게 낫겠다.
네.
일단 저기 지난 2년간 코로나19 영향으로 국제선 여객 수요는 해리? 해리 미안해. 오늘 너무 너무 뽀뽀. 뽀뽀. 해리. 형아 너무 힘들었어. 애기도 오늘 집에서 혼자 해 너무 힘들었지. 아이고. 형아랑 이거 할까? 형아랑 터그 할까? 오토바이도 시동 걸렸네?
부릉부릉.
다음 달부터 코로나19로 닫혔던 국제선 하늘길이 본격적으로 열립니다. 항공업계는 일단 숨통은 트였다 이런 반응인데 이번 조치가 실적 개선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전혜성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늘 발표한 국제선 정상화 계획에 따르면 오는 5월부터 매달 국제선 운항 편수가 주당 100회씩 늘어납니다. 정상적인 항공 수요를 되찾는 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경제TV 전효성입니다.